곱창, 곱창. 미쳤다, 미쳤다.
와, 그때 완전 겨, 그때 겨울에 왔는데 여름에 왔다.
오. 그리고
그쵸? 그때 저기 파란색 비닐 깔아놓고 막 패딩이랑 막 다 놨잖아요.
진짜.
어, 냄새 냄새. 마스크 쭉 들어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그 우리 엠지 세대 그거 해볼까? 아니, 시끄러워요. 아, 버터는.
뭔데?
오!
와, 오! 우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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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근데 소, 소주 처음 봤어요. 어머, 나 그 동주랑 너도 와서 그거 했는데? 못 봤어?
소맥, 아 소맥.
근데 또 못 가지고.
맞아요.
마미노
이게 얼마만에 곱창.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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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이거? 이거 로스로 되어 있는 딱 드실래요? 또 다른 느낌인데. 로스? 이거 어, 양념 안 되어 있는 바삭바삭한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와.
이게 바삭바삭.
음, 맛있어요. 쫄깃해. 아, 좀 식었어요.
어떤 거? 어떤 거? 원래는 걔를 안 하셨거든요.
음.
이거 제일 너무 뜨거워. 막창? 왕십리. 응.
우와, 소리, 소리만.
이게
<laughs> 어, 나 벌써 알딸딸한 것 같아. 음.
그냥 먹어요? 어, 네, 근데 식사 후에 먹거나 식사 전에 먹는 건데 이거 사진 한 번만 찍어줘요.
이거 그냥
혹시, 혹시 광고 들어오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어, 이거 내, 내 돈 내산인데, 내 돈, 진짜 내 돈 내산인데 아는 오빠가 이걸 하긴 하는데 내 돈 내산.
<laughs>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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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수제 수제 드실 분?
따버렸어. 먹어야겠다. 저요. 저 벌써 알딸딸해요.
한 명, 한 명 나고? 아니, 이거 가위바위보.
어? 예! 아니, 그러면, 아니, 교수님 드세요. 아니, 드세요, 드세요. 아니, 교수님 드세요. 아, 그래도 사온 사람이 먹어야지.
아니야, 아니야.
좋아요, 좋아요.
제비뽑기예요.
음, 맛있다.
이거 먹어 그냥 맛있어요.
맛이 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요, 효진님 드세요. 아, 아니에요. 아니, 아니, 사온 사람이 먹어야지. 감사합니다.
뭐 이거 못 담는 거예요?
취하는 날이라며.
어, 맞아요.
음.
네, 진짜 맛있게 줄게.
아니, 저 진짜 막창도 원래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왜 맛있지?
이거 얘네가 자, 주원이만 정리면 되겠다. 좋아, 내가 마시고.
음.
이러다가 또 혼자 가지. 혼자 먼저 가지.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있어, 있어, 있어.
어, 맛있다.
맛있죠? 왜 그렇게 먹는 거야? 족발 먹는 거 쩝쩝 먹는 거야.
아, 오늘 취한다며. 오늘 취한다며.
안 들어가요.
왜 안 들어가? 안 좋아 이렇게 좋은데 왜 안 들어가?
원래 술은 취해야 들어가는 거야.
진짜 취할수록 계속 먹어, 진짜.
짠 거 아니에요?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거 화장실로 다니는 간장에다가 청양고추가
음. <laughs>
쌤님은 술 마시면 얼굴
잠깐만.
누가 안 먹었어?
계란말이.
나는 마요네즈 안 좋아해가지고. 아니 그거 거 빈 그릇 치워. 그거 들어 얘. 그거 다 들어.
좋아, 좋아. 어, 잠깐만. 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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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 잔 어디 갔지?
어, 저한테 갔어요.
<laughs> 언제부터 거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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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고소. 근데 이거
난 소, 난 소곱창. 음. 이거 소스 너무 맛있어.
누구야?
아, 누구야, 뭐야.
하시는 거예요?
어, 네, 하기로 했어요.
와.
그래서 저 내일 수영복 사기로 가기로.
정리를. 네, 그대로 다시 가져가서 이렇게 할 거야. 표정 괜찮지? 아빠 생각에 그게 제일 좋을 거야. 그지? 예, 그대로 가져가. 네, 감사합니다.
이게 맞아? 겨드랑이 살이 너무 심해.
W스타일도넛. 짜라라. 우와. <laughs> 맛있겠다. 짜란. 엄청 맛있겠죠? W스타일도넛 옛날부터 진짜 너무 궁금했거든요. 여기 아도 있고. 벌써 티라미수 테러 당했어요. 와, 대박이다 진짜. 티라미수 먼저 먹어볼게요. 음. 크림 진짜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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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네. 별로 안 달다고 하는데 진짜 별로 달진 않은데 진짜 맛있어요. 음. 반씩만 먹으려고 했는데 음. 음. 하나도 안 기름지고 너무 맛있다. 음. 여러분 저 옷 망한 것 같아요. 티라미수 장난 아님. 얘는 뉴욕 치즈 케이크 도넛이었나? 얘가 제일 궁금했어요. 이렇게 치즈케이크. 오, 내 코 망가. 치즈케이크랑 카라멜 올라가 있고. 응? 어, 방금 바닥은 엄청 촉촉한데 좀 기름졌어요. 음. 그 시장 도넛에서 생도넛 느낌. 음. 어, 치즈케이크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이번에 한 번에 먹어봐야지. 포장해서 가져왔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지금 엄청 기름지고 엄청 밀도 있어 보이는데 촉촉해요. 음. 맛있다. 음.
이거 치즈케이크 진짜 맛있어요. 달달하고. 음. 음. 이번엔 블루베리. 와, 우와, 크림 진짜 많아요. 나 이것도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요, 옛날부터. 음, 이것도 크림 너무 맛있다. 음. 상콤함은 거의 안 느껴지는데 이거 블루베리 먹을 때만 상콤하고 크림은 안 상콤해요. 음. 아니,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그리고 얘가 제일 달대요. 아기곰초코? 미안해. 그리고 도넛들이 생각보다 커요. 음, 대박. 와, 그냥 진짜 그냥 초코, 초코. 맛있어. 음, 얘도 파운드? 음, 귀여운데 맛있어. 얘도 아래쪽은 기름이 다 내려와서 그런지 엄청 축축해요. 음. 빵은 생각보다 안 초코초코하지 않은데 얘가 진짜 맛있어요. 이 위에 크림. 이것도 별로 많이 달진 않은데 음. 음. 크림 진짜 맛있다. 저는 블루베리 크림보다 이 마스카포네 크림이 더 맛있어요. 그냥 입안에서 크림이 사라져. 음. 진짜 다 맛있는데 이 티라미수랑 뉴욕 치즈케이크가 제일 맛있었고, 그 다음 저는 이거 초코가 맛있었고 블루베리가 꼴등인데 꼴등이지만 맛있었어요. 이 파운드는 얼렸다 먹어도 괜찮대요. 얼려도 된다 그래가지고 얘는 얼렸다가 먹을 거고. 그럼 잘 먹었습니다. 안녕.
두 개씩이나 먹었어?
응. 저녁에 잠 안 온다고 하나 먹었잖아.
그게 그렇게 재밌어. 쭈꾸미. 짱 커. 어, 찬이가 줬잖아.
음. 너 이런 것도 안 먹어? 어. 고니, 이게 고니야.
해장탕을 그 여자가 개발을 했어.
짜란! 오늘은 청년다방 신상 떡볶이 먹어볼 거예요. 얘는 옛다방 떡볶이. 근데 하트 스트링 치즈가 있었는데 하트 스트링 치즈가 없어요. 그리고 얘는 허니 간장 순살치킨, 핫버터 갈릭 옥수수 튀김. 왕! 잘 먹겠습니다. 떡볶이 맞냐? 이게 음, 이미지로는 빨간색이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주황주황해요. 아. 음. 방문 포장해 와서 좀 지났는데 떡 하나도 안 불고 쫀득쫀득하다. 음, 은근 맵다. 치즈가 하트로 스트링 치즈가 올라가는데 어, 제가 포장해온 지점은 그게 어렵다고 하시네요. 음. 하트면 어떻고 몽땅이면 어때? 맛있으면 됐지. 음. 어, 진짜 꽤 매운데? 쭈리요. 음. 국물이랑 같이 퍼먹어야겠어요. 이렇게 맵 단짠 오뎅이랑 같이 소시지가 맛있어요. 이번에는 허니 간장 순살치킨. 맛있다. 허니 간장 치킨은 솔직히 맛이 없을 수 없지. 음. 달달해요. 치즈랑 떡이랑 한 방울, 어묵이랑. 음, 치즈 너무 맛있다. 당근도 있어. 이거 핫 버터 갈릭 옥수수 튀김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냄새 장난 아닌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스리라차 같고 이거 버터 갈릭 같고. 아, 와 진짜 맛있겠다. 아, 와 이건 이건 아, 미쳤다.
음, 미쳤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소스 없이? 음, 소스가 없어도 맛있다. 핫버터인데 얘가 떡볶이가 매워서 그런지 이거 하나도 안 매워요. 소스 듬뿍. 음, 이거 버터갈릭 감자튀김 맛있는데요? 음. 맨날 떡볶이에 치킨 먹는 것 같지? 약간 야들살은 아닌 것 같아요. 치즈랑 그리고 안 돼, 맛있다. 치킨 좀. 다시 옥수수. 음. 옥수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무조건. 콜라. 음. 이건 또 닭다리살 같다. 음. 아니, 이 소스 되게 중독적이에요. 칼칼. 아, 이거 이 소스 좋아하실 분들 꽤 많겠는데? 치킨 푹 찍어서 이렇게 하면은 맵 단짠. 음. 매운데 한 줄만. 국물이 진짜 많아요. 되게 로제, 색깔은 로제 같아. 음. 전 역시 이렇게 숟가락으로 퍼먹퍼먹 하는 게, 국물이랑 같이 퍼먹퍼먹 하는 게 훨씬 맛있다. 음. 아, 그만 먹어야 되는데. 어묵이랑 계란은 단백질. 음. 소세지도 단백질. 옥수수는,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음.
여기 소스 많이 남았거든요. 그다음 찍어 먹어야지. 음. 음. 역시 노란 버터 갈릭 소스가 사기야. 얘는 남기기 애매하니까 다 먹어야겠다. 음. 아씨. 떡볶이가 먹어도 먹어도 줄지를 않아요. 음. 아니 이거 소스 너무 맛있다. 치즈, 소시지, 메추리, 떡 다 같이. 음. 잘 어울려. 음. 이거 찍어 먹어야지. 음. 자, 너무 맛있다. 마무리. 음. 내 치킨 다 어디 갔어? 음. 잘 먹었습니다. 안녕. 짠! 냉동실에 한 일주일은 넣어둘 줄 알았는데 삼 일도 안 돼서 나온 요미조미의 푸딩입니다. 모르겠어요. 그냥 계속 먹고 싶어요, 푸딩이. 냉동에서 꺼내고 편집하면서 시간 좀 많이 흘렀거든요. 편집하면 시간 진짜 빨리 가요. 음. 음. 어, 밥맛이 더 잘 나는 것 같죠? 진짜 맛있다. 완전 해동시켰어요. 얼려 먹으니까 별로더라고요. 진짜 너무 맛있어. 음.
다음은 쑥. 제가 이거 이렇게 크럼블 눅눅해진 것 같아서 에어프라이어 돌렸어요. 바삭해졌을지 모르겠지만 음. 크럼블 F에 돌리니까 훨씬 맛있어요, 진짜. 아, 쑥맛 여전히 진한데요? 냉동고 들어갔다 나왔는데도. 음, 너무 맛있어요. 와, 이거는 그냥 받으면은 크럼블 따로 보관했다가 에어프라이어 무조건 돌려 먹어야겠어요. 아니면 애초에 택배 주실 때 크럼블 따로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와, 크림이랑 이런 것도 살 걸 그랬어요. 음, 사라지는 게 너무 아쉽다. 크럼블의 짭조름함이 안 느껴졌었는데 오늘은 느껴져요. 아, 저 그냥 이거 먹고 오 킬로그램 찔래요. 그만큼 행복하고 맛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 짜란! 오늘은 요미조미 푸딩, 인절미 푸딩이랑 약과 푸딩 먹으려고요. 오늘 좀 우울한 일이 있어가지고 회사에서 기분 좋게 해줄 맛있는 걸 먹어야겠다 해서 먹으려고요. 우울해, 우울해. 얘는 지금 얼려뒀던 거 전자레인지 십 초 돌리고 십 초 돌린 애예요. 이게 인절미 맛이거든요. 택배 받자마자 바로 먹어보고 얼려뒀던 건데 당일날 먹었을 때도 인절미 맛이 별로 안 났거든요. 근데 지금도 안 나요. 콩이랑 떡이랑 계란과자랑 초콜릿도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인절미 맛이 안 나요. 쑥은 진짜 쑥맛 장난 아니었는데 숙성을 더 시켜야 되나?
다음은 약과. 약과는 전자레인지 안 돌렸어요. 얘는 왠지 차갑게 먹을수록 맛있을 것 같은 느낌? 저번에 얼먹을 안 먹어봐가지고 이번엔 얼먹. 음, 역시 약과. 와, 진짜 약과는 무조건 사야 돼, 무조건. 음? 이거 지금 냉동에서 꺼낸 지 한 십 분 정도 됐는데 맛있다. 지금 미간에 힘이 풀리잖아. 음. 약과. 푸딩과 나랑 단 둘이만 있고 싶은 그런 맛이에요. 사실 내일 모레 친구들이랑 코코로카라 가기로 해가지고 며칠 동안 푸딩 끊기로 했거든요. 혼자, 저 혼자만의 약속. 푸딩 친구들이랑 맛있게 먹으려고. 근데 참을 수 없다. 끊을 수 없어. 과연 코코로카라 가서 빈손으로 돌아올 수 있을지. 목표는 빈손으로 돌아온 건데. 다시 인절미? 얘 진짜 뭔 맛이라고 하기가 애매한. 그냥 이 계란과자에 팥이 섞인 맛이라고 해야 되나? 인절미 맛보다 오히려 팥맛이 더 강한? 근데 팥맛도 그렇게 센 건 아닌데 이건 확실히 달아요. 엄마 아빠한테 전화 와서 끊겼어요. 한 십오 분 통화하는 동안 좀 녹았어요. 이 떡이랑 팥이랑 진짜 많아요. 좀 녹았어도 인절미 맛은 여전히. 음. 약과.
약간 그 맛 나요. 카스타드 빵 맛. 진짜 맛있어. 그럼 잘 먹었습니다. 안녕.